10년 만기 해지 시점에 10만 원입니다. 아말감 충전, 기타 직접 구매 치료는 치아가 4만 보장. 불소도포 치열 교정 및 치아 교정도 세부 보상 기준에 없는 만큼 보상에서 제외됩니다.
안녕하세요.
10년 만기 대기에 대하여
지금 운동하고 나서 안마 중이에요. 이거 너무 시원해요, 여러분. 네, 운동 방금 끝내고 네, 지금 녹초가 됐습니다. 여기 운동하는 곳이고요. 지금 안마 중이에요. 어! 외식하는 날이다. 이렇게. 밥을 뭘 먹어야 될까요? 운동이 끝났으니 밥을 먹어야 되는데. 예, 찜질방 아니에요. 여기 안마기 엄청 시원해요.
こんにちは, 皆さん. まだご飯. 오늘 밥 뭐 먹을까요? 밥 아직 안 먹었어요.
이 어려운 시기를 함께 견뎌주고 사랑스러운 아이들
곱창도 좋겠다.
물론입니다. 여러분의 작은
Can you speak English?
지금 월드비전으로 주문해주세요.
사랑해요. 기은이도 예뻐요. 태국 와요. 영지씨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평소에도 식단 관리해요? 아니요. 밥 먹어요, 저는. 아니요, 찜질방 아니에요. 운동 끝나고 지금 뭘 먹어야 될지 모르겠어. 피부요? 오늘은 뭐 안 먹어. 오늘 뭐 안 발랐는데? 뭐 났어요? 저 헬스예요, PT. 으아. 어제 12시간 녹화했어요. 그래서 오늘은 좀 운동을 하면서 몸을, 그래서 어제 운동을 못해가지고 오늘 빨리 운동하러 왔습니다. 그래서 2시간 열심히 했습니다.
남자 화장하는데 생크림 바르냐고요? 생크림을 바르냐고? 선크림 아니에요? 근데 진짜 저 여기 위에서 잠깐 지금 잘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요새는 운동 맨날 맨날 하려고 해요. 스케줄 있어도 좀 하려고 합니다. 추울 때 좀 이제 여름을 준비해야 하니까요.
정말 몰랐어요. 크림 스킨 하나로 보습이 완성될 수 있다는 걸.
운동이 너무 재밌네요, 요새.
건조한 피부에도 이거 하나로 놀라웠죠? 크림 스킨.
제 이름 불러주세요. 이름 어떻게 불러야 돼? 수잔? Miss you, baby. 잠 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홀라. 스카이캐슬 보세요? 네, 스카이캐슬 재밌어요. 너무 재밌어요. 근데 이제 12회 전 볼 차례예요. 지진이 아니라 지금 안마기. 네. 예뻐졌어요. 감사해요. 입술 짱 섹시해요. 카메라 지진 나나요? 덜덜덜덜. EXID가 부릅니다. 덜덜덜덜. 스카이캐슬 몇 호일에 봐요? 코빅 잘 보고 있어요. 사와디캅. 새해 복 많이 받으라고요, 지금? Hola from Chile. 안녕하세요. Shake it, shake it. Say hello. 안녕. 맘마미아 좋아해요.
구정 때 코빅 방청 뽑혀야 되는데, 맞아요. 구정 때 여러분 코미디 빅리그로 오시면 절 볼 수 있습니다. 근데 그래도 구정 때 그래도 가족분들과 함께 또 하시는 게 좋으니까 무리하지 마세요. 인도네시아에 오라고요? 그러면 팬분들을 많이 많이 모아서 함께 DSP에 연락을 주시면 <laughs> 코미디 빅리그 대기 중이에요. 오. 다시 시작된 안마기 지진. 넵. 넵. 제가 요즘 쓰고 있는 이모티콘이에요. 뭔지 맞춰보세요. 넵. 넵. 농심 칼국수 뭐예요? 완전 맛있겠다. Say hi to me. Hi. 저 이쁘다고요? 지금 너무 매너적이었어. Hi, 필리핀. 안녕. 태국 팬 안녕하세요. 방금 룸메이트 보고 왔어요. 감사합니다. 연지짱! Stay healthy. I miss roommate 맞아요. Hello. 시간이 왜 이렇게 빠르죠? 건강을 잘 챙겨야 해요. We will, we will rock you. Can you say hi for me? Hi. 어떻게 외국 사람이 더 많네.
내가 어떻게 사는지 볼래?
외국 분들도 많고 우리나라 분들도 많아요.
아, 추워.
그럼 내가 어떻게 소화를 줄일까? 신한페이 판. 이제 결제 히스토리를 타임라인으로 쓰고 보면
저 지금 헬스장이요. 어제 축구 봤어요.
페이의 판을 다시 짜자. 신한페이 판.
늦게 봤어요. 나중에 생방은 못 봤어요. We Will Rock You 하니까 생각났는데 보레 보셨나요? 네, 저 3번인가 4번 봤어요. 오늘 아마 저는 기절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영지 언니 번호 주세요. Hi, 皆さん. 어떤 운동 위주로 하세요? 시작한 지 얼마 안 됐지만 너무너무 즐겁습니다. 아, 이걸 안 했네요, 제가. 온열. 제 보이차가 보이시나요? 헬스장 기구가 왜 무서워요? 아, 무겁다고요? 죄송해요. 무섭다고 읽었어.
경희대 정문에 따라 이 골목 길가에는 사람이 많으나 아직 장사가 되지 않는 골목이 있습니다.
쌩얼이에요, 언니. 네.
이 골목엔 인기어린 버스도 번성하는 곳이 많습니다. 저녁 시간은 물론 주말에도
여러분, 저 운동 열심히 해서 이쁜 몸이 돼요. 다운타우너? 다운타우너가 어디지? 아, 그 버거집인가? 좀만 더 운동을 하다가 가겠습니다, 저는. 요즘 안 피곤하세요? 저번에 방송에서 얘기해 주셨던 1200칼로리 식단 하시는지 궁금해요. 1200칼로리도 하고요. 할 때도 있고, 근데 저는 항상 다른 것 같아요. 요새는 운동은 좀 해요. 먹는 거는 좀 자유롭게 먹고요. 1200칼로리는 좀 극단적으로 할 때 좀 하는 것 같고.
지진이 시작됐어요. 지금 몇 시예요? 네, 빨리 운동하러 가야겠네요. 안녕.